안녕하세요, 플가입니다. 예, 정말 오랜만에 방송을 한번 찍어봅니다. 예, 새해가 이미 지났는데 새해 인사도 못 드렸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코로나19, 예, 그 마스크 착용 꼭 잘 하시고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방송을 안 찍었더니, 예, 뭐 어떻게 된 거냐, 예, 많은 분들이 또, 예, 지메일로 메일도 보내주시고 해서 오랜만에 한번 방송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예, 최근에 뭐 저희 그 레드 스네이크헤드 죽었냐 살았냐, 죽었는데 일부러 방송 안 하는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셔서, 예, 확인차 한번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희 SRD, 예, Super Red Dragon, 예, flower horn입니다. 이 친구 뭐, 예, 먹이 꼬박꼬박 주고 온도 잘 맞춰주고 했는데도, 예, 아직 뭐 크기에 대한 어떤 그런 차이는 못 느껴요. 지금 한 12cm 정도 나오는데요. 아직 머리 혹도 안 달렸어요. 예, 지금 계속 그냥 먹이 열심히 먹고 똥 열심히 싸고, 예, 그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. 한때 불의병이 한번 와가지고 제가 그 불의병을 치료하는 방법을 몰라서, 예, 여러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, 예, 제가 나름대로, 예, 좀 이렇게 강구해 본 게 있었는데, 어떤 분들은 뭐 바늘에 배를 꽂아가지고, 복수, 뭐, 불에 그 바람이 들어간 거를 빼내시는 분들도 계셨고 했는데, 저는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. 고기가 잘못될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, 예, 그렇게 못했고, 예, 배 마사지를 해줘가지고, 예, 그때 죽을 뻔한 고기를 한번, 예, 그렇게 치료를 해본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영상을 담아보지 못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, 예, 배 마사지, 예, 그 flower horn 키우시는 분들은 혹시라도 flower horn이 불의병에 걸리면 배 마사지 하시는 거를 한번 좀 추천해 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잘 크고 있습니다. 예, flaring도 잘하고요. 네, 친구가 다음 달이면 딱 1년이 되네요. 예, 1년 동안 <laughs> 제가 못 키워서 그런 건지, 예, 성장 속도도, 예, 좀 더딘 것 같고, 여하튼 일단은 큰 병에 안 걸리고, 예, 잘 살아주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. 예, 드디어 red snakehead를 찍게 됐습니다. 이게 갖고 올 때는 두 마리가 똑같았는데 지금 크기 차이가 엄청나게 틀려요. 예, 이 친구가 지금 위에 떠 있는 친구가 밑에 있는 친구하고 크기가 비슷했는데, 밑에 있는 친구는 잘 먹는데 위에 있는 친구는 잘 안 먹어요. 그래서 조금 성장 속도도 느리고 먹이 활동이 좀 둔하죠, 이 친구보다. 근데 뭐 일단은 건강하게 잘 살아주고 있어서, 네, 감사하고요. 이 친구, 지금 보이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생먹이를 이제 못 먹어요, 잘. 그래서 냉장을, 예, 주고 있어요. 냉장은 곧잘 먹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, 예, 생먹이 잘 먹고 있습니다.
예, 그리고 이 또 문제의 고기, 예, 찍어봅니다. 찬나 안드라오. 예, 정말 재밌고 오묘하고 신기한 친구인데, 이 친구가 지금 한 7개월을 제가 지금 같이 이 친구랑, 예, 키워보고 있는데요. 갖고 올 때 암놈이랑 암수놈을 같이 갖고 왔었어요. 근데 수놈의 구타에 못 이겨서 암놈이 한 마리가 저 세상으로 갔고, 다시 또 암놈을 데려와 가지고, 예, 한 이틀 정도, 예, 부화통에 암놈을 집어넣어주고 합사를 시켰는데, 이 친구의 구타에 또 못 이겨서 해롱해롱 대고 있는 거를 제가 옆 어항에 격리를 시켰어요. 그래서 찬나 안드라오는 오묘한 물고기, 그리고 성질이 더러운 물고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먹이 줄 때 점프를 상당히 잘하니까 뚜껑은 가급적이면 조금만 열어놓고 먹이 투입을 하시는 거를, 예, 말씀드려봅니다. 네, 역칸으로 가보겠습니다. 예, 같이 잘 살았던, 예, 이 친구 암놈 안드라오입니다. 아, 이 친구는 저쪽 아까 먼저 봤던 친구한테, 예, 구타에 못 이겨가지고 여기 어항에 격리를 시켜놨는데, 이 어항이 어떤 어항이냐면은 폴립테루스가 있는 어항이에요. 지금 밑에 있는 데르헤지, 그 다음에 세네갈, 그 다음에 저쪽에 구석에 보이는 엔드리케리, 예, 이렇게 이 친구들도 잘 살고 있어요. 근데 이 어항에 넣어놨는데 이 녀석이 폴립테루스를 엄청 괴롭혀요. 찬나 안드라오는 성격이 진짜 괴팍한 고기예요. 예, 정말 싸납고 괴팍하고 자기 영역 잘 지키고, 예, 마음에 안 들면 후드려 패고 좀 그런 고기라 이 친구를 여기다 또 괜히 넣어놨나 싶은 생각도 들고 해요. 근데 저렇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, 예, 또 엔드리케리는 공격 안 하네요. 그래도 여기서 잘 살고 있지만 또 폴립테루스들을 너무 또 공격을 해서 그게 또 약간 좀 마음에 걸리긴 한데, 뭐 그래도, 네, 잘 살아주고 있으니까, 예, 일단은. 아, 그리고 여기, 예, 보이시는 수마트라들 세 마리가 있는데, 이 수마트라들은 왜 넣어놨냐면은 처음에 폴립테루스 어항에 있는 친구들끼리도 좀 다툼이 있었어요. 그래서, 예, 관심을 좀 돌려보려고 수마트라를 넣어놨는데, 아, 냉장을 주게 되면은 이 수마트라들이 다 먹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수마트라들도 뭐 여하튼 잘 살고 있습니다. 이 어항에서. 그래서 이 어항에는 지금 이렇게 현재, 예, 이런 식으로 일단은 세팅이 돼 있고, 그리고 폴립테루스들은 은신처에 대한 애착이 강해서 저렇게, 예, 은신처를 놔주면은 저 안에 잘 숨어서, 예, 그렇게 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
Channa Andrao는 가급적이면은 안드라오는 다른 쪽으로는 모르겠습니다. 뭐 펄크라나 뭐, 예, 뭐 그런 코발트 뭐 이런 친구들은 두 마리 쌍으로도 잘 큰다곤 하는데 잘은 모르겠어요. 근데 저희 그 카페 동호회 분들 말씀하시는 거는 안드라오는 성격이 더러워서 가급적이면은 예, 여러 마리를 키우든지 아니면은 예, 두 마리 키울 시에는 격리해서 따로따로 키우든지 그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뭐 아직까지 키우는 방법의 노하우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는 중이고, 예, 그러다 보니까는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잘 키워보고 싶은데 일단 이 어항에서는 잘 크고 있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병 장수 물고기 백공입니다. 예, 너무나 잘 살고 있고요. 예, 지금 횟수로 7년째 저랑 살고 있는데, 예, 시클리티 수명이 몇 년인지 제가 자세히 모르겠어요. 일단 7년은 넘는 것 같습니다. 예. <laughs> 거의 사람 나이로 치면은 할아버지가 아닌가 싶어요. 이제는 먹이를 주면은 눈이 안 좋아서 그런지 허공에 뻐끔뻐끔 하고 그래요. 그래서 먹이에 대한 어떤 정확도도 떨어지고 옛날만큼. 예, 지금 한 10cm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정말, 예, 저랑 너무 오래 살았죠. 그리고 여기가 작년 여름에, 예, 꺽지를 잡아왔던 예, 친구들이었는데 다 또 용궁 보내고 한 마리가 살았는데 안 보이네요 지금 또. 예, 이 친구도 잘 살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친구 한 내년 내후년까지 키워보고, 예, 다시 방사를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레드 스네이크를 먹이로 갖고 왔던 친구들, 예, 이렇게 담아놨는데요. 저기 보시면 향어하고 붕어가 한 마리 있어요. 낚시로 잡은 건데 저렇게 지금 저 친구들은 뭐 먹이를 줄 생각은 없고요. 금붕어는 제가 저희 집 근처에 아쿠아 가서 좀 사왔는데 레드 스네이크헤드가 잘 안 먹어요, 금붕어도. 그래서 이렇게 놓고 그냥 같이 키우고 있어요. 네. 예, 이렇게 지금 물생활 하고 있고요. 지금 남는 어항이 하나가 더 있는데 찬나를, 예, 좀 종류별로 한번 여기다 한번 넣어서 한번, 예, 담아보려고 하고 있어요. 근데 아직 지금 세팅은 안 해놨고요. 예, 기회가 빨리 되면은, 예, 찬나, 소형 찬나 계열로 해서 이 어항에다 다시 한번, 예, 키워볼 생각입니다. 예, 여하튼 저기, 예, 오랜만에 방송에서 죄송하고요. 저희 구독자가 1000명이 제가 넘었어요. 지금 1010명 정도 돼요. 예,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구독자분들, 예, 건강 꼭 챙기시고 코로나, 예, 대응 잘 하시고요. 그리고, 예, 제가 한 1100명 정도 되면은 이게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1000명에서 900명 떨어질 때도 있고 또 왔다 갔다 해요. 예, 1100분 정도 구독자분들 생기면 제가 작은 이벤트 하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